Millions of eyes can see, yet why am I?
안녕하세요, 라컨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사랑할 때 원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여자에 대한 배려와 양보, 희생과 이해, 뭐 이런 것들을 이것저것 줄줄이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물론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런 것들은 아주 자연적으로 나오게 되는 행동일 수가 있죠. 하지만 실수가 많고 상황에 따라서 요리조리 변할 수 있는 인간의 변화무쌍한 심리 때문에 한결같이 그런 모습을 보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그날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잘해왔던 남자도 여자를 서운하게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여성들은 그 사랑의 전체를 의심하기 시작하죠. 오히려 처음부터 막 나가던 남자가 한 번이라도 딴 사람처럼 잘해주게 되면 오히려 믿음이 확 생겨버리는데 말이죠. 아무튼 사랑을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아주 쉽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사람 속을 알 수가 없어서 그런 거죠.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만 남자 행동에서 포함되어 있다면은 무조건 사랑하는 겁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린 것 외에도 테스트가 될 만한 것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거의 본능적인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아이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네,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게 되면은 기대고 싶은 마음이 강해집니다. 또 보호받고 싶고 이쁨받고 싶은 거죠. 그리고 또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은 보호해주고 싶고 지배하고 싶고 또 이쁜 아이처럼 느껴지게 되는데요. 이런 감정들은 사랑하는 상대가 생겼기 때문에 느닷없이 생겨나는 감정이 아니고 아주 꼬맹이 때부터 생겨나는 거죠. 그 최초라고 할 때가 3, 4세 때부터인데요. 이때가 남자아이들은 남근기라고 하는데 자기의 성기에 집착할 때입니다. 옅어진 아이들은 자기 걸 가지고 자꾸 쪼물딱거리게 되는데 일단은 못 본 척 하셔야지 그걸 가지고 혼을 내시면은 성인이 돼서도 여러 가지 성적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 시기는 남자나 여자나 이성에 대한 애착이 시작되는데요. 이걸 남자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고 하고 여자는 일렉트라 컴플렉스라고 합니다. 이 컴플렉스들은 남자아이는 엄마에게, 여자아이는 아빠에게 성적 애착을 갖게 되는데 이때 남자아이는 아빠를 경쟁 대상으로 여기고 여자아이는 엄마를 경쟁 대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따지면 남자들의 첫사랑은 엄마인 거고 또 여자들의 첫사랑은 아빠가 되는 건데요. 하지만 이런 감정은 남근기 때 잠시 잠깐이고 그 후에는 아빠와 엄마는 절대적인 힘을 가진 존재들이라서 자신들과는 경쟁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수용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이론들은 프로이드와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들의 개인적인 주장들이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는 이론입니다. 만약 이때의 감정이 강하게 굳어져 버리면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연상의 여인만 좋아하게 되고 여자 같은 경우는 나이가 아주 많은 남자를 좋아하게 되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죠. 아무튼 사람은 누구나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성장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성인이 되면은 어릴 적 애정의 실패가 뿌리가 돼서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게 되면은 딸아이가 아빠의 부성애를 독차지하고 싶었던 과거의 심리가 발동되고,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은 어릴 적 아빠처럼 힘센 남자의 모습에서 여자를 독점하고 싶어진다는 겁니다. 물론 꼭 이런 이유만으로 남녀의 애정이 깊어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남자들의 무의식에는 옛날에 아빠처럼 강인해야 하고 또 아빠처럼 여자를 아이처럼 보호해줘야 한다는 부성애적 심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진짜 사랑하게 되면은 부성애적 마음과 이성적인 사랑스러움이 합쳐져서 여자가 아주 아이처럼 느껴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항상 편한 상태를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여자를 사랑하는 남자들은 여자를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떤 곳에 가든 제일 편한 자리를 양보하고 음식을 먹어도 여자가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도움이 돼주죠. 또 거리를 걸어도 제일 편하고 안전한 위치에 서게 하고요. 그리고 여자가 부담을 갖게 되는 일을 강요하지 않고 애태우며 기다리게 하지도 않습니다. 또 대화를 해도 편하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사소한 문제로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사실 이런 것들은 연애 초기에는 대부분의 남자들이 실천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흐르다 보면은 많은 남자들이 등한시하는 것들이죠. 솔직히 여자를 편하게 해주는 것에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때그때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자동적으로 되는 남자들도 있겠지만은 자기 위주로 살아왔던 남자들은 아무래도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여자를 편하게 해주는 것에는 사랑하니까 편하게 해주고 싶은 심리도 있고 그 관계가 편하게 이어져 가기를 원하는 마음도 큰 것이지만은 제일 큰 이유는 배려와 양보가 가장 확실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배려와 양보가 전혀 없으면은 여자는 금세 서운해지고 불편해지니까요. 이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 알기 때문에 보통 남자들은 사랑하는 여자에게는 아주 자연스럽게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365일 변함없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지만 대부분의 날들은 될 수 있는 한 여자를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남자들이 그 여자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는 연락을 자주 하게 됩니다.
네. 사실 사랑한다면서 연락을 자주 하지 않는 것은 큰 모순이죠. 연락이라는 게 뭡니까? 관심이잖아요. 관심은 어디서 생기는 마음인가요? 그건 욕구에서 생겨나는 거죠. 그럼 욕구는 어디서 생겨나는 마음일까요? 그건 필요성에서 생겨나는 마음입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는 사람은 욕구 자체가 생기지 않고 욕구가 생기지 않으면 관심이 가져지질 않습니다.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은 연락을 자주 하지 않는 남자는 그 여자에 대한 필요성이 그만큼 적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여성이 생각할 때 이 남자 너무하네 할 정도로 연락이 뜸한 남자라면은 그 사랑은 다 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물론 아주 긴급한 상황에서 한두 번 연락을 못할 수는 있지만은 바쁘다는 핑계로 상습적으로 연락을 회피하는 것은 앞뒤 볼 것 없이 커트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괜한 시간 낭비니까요. 반대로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해서 잠깐이라도 안부를 묻고 목소리 한번 더 들으려고 하는 남자들은 자신에게 꼭 필요한 존재에 대한 확인 욕구가 아주 큰 상태인 거죠. 이렇게 해야지만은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모순되지가 않은 언행입니다. 사랑을 하게 되면 감정의 연결 욕구가 높아져서 항상 붙어 있고 싶고 떨어져 있으면은 상대의 목소리를 통해서 감정적인 교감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래서 사랑하게 되면은 연락을 자주 하게 되는 거죠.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
오늘 얘기를 요약해드리면은 첫 번째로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은 아이처럼 느껴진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랑에 대한 감정은 어린 시절부터 성장하고 아이들의 이성에 대한 애착은 오이디푸스와 엘렉트라 컴플렉스에 의해서 분석될 수가 있습니다. 또 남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에게는 부성애적 특성을 강하게 띠게 된다는 내용이었고요. 두 번째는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 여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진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남자들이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 여자를 편안하고 안전하게 해주려는 마음이 자연적으로 생기는데, 이것은 배려와 양보가 무의식적으로 생겨나서 그렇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연락을 자주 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사랑한다면은 연락을 자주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또 이거는 관심과 욕구 그리고 필요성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연락이 뜸하다면은 그 사랑이 줄어들었다는 증거고, 또 이런 남자들한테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다는 얘기도 드렸습니다. 반대로 자주 연락하는 남자는 상대방을 자신에게 필요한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 거고, 이것은 사랑의 감정적인 연결 욕구에서 비롯된 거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남자와 오래오래 이쁜 사랑을 나누시기 바랍니다.